주말간 대형 쓰나미를 몰고 와버린 비트코인, 어느덧 벌써 낭떠러지 절벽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대응하는 자와 포기해버리는 자로 극명하게 갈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코인 시장 역대급 대반전 시나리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킹입니다. 오랜만에 시황 분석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러쿵 저러쿵 할 거 없이 싹 다 거두절미하고 지난 관점부터 빠르게 복귀 후에 현재로서의 제 매매 방향성 관련해서 한번 세세하게 공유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 주 31일자 텔레그램 브리핑 내용입니다. 저는 당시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 기준점을 이탈하게 되면서 롱 포지션을 익절하고 전량 빠져나오게 되었고, 현재로서는 75K까지의 하락이 열려있다고 보고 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인 맥락상 79K 매물대 라인에서의 1차 지지 움직임 또한 발생해줄 수 있겠지만 이마저도 이탈하게 될 시 결국 75K 부근까지 추가 하락을 전망하고 있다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결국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75K 라인을 조금은 깨버리는 하락분이 발생해주긴 하였지만 결국 예상하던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전개가 되어준 상황. 저 같은 경우 지금의 움직임 속 따로 숏 포지션을 잡거나 별다른 매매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았었기 때문에 관점 복귀는 그럼 간단하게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처럼 영상 외적으로 제 매수 플랜 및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로는 일제히 제 개인 텔레그램 방을 통해 하나하나 세세하게 관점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서는 시간적 delay에 따라 반드시 놓치는 구간이 발생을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제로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실 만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또는 영상 이후 후속 관점 역시 공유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금일 역시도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금일 영상 한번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관점 매우 심플합니다. 지금부터는 이것 딱 하나만 보면 된다고 보고 있고요. 바로 이 핵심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 즉 지금 현재로서는 이후 방향성 관련해서 뭐 바닥이 나왔다 혹은 추가적인 하방이 확실하다, 뭐 50K까지 열어두어야 된다는 등 커뮤니티 속 이제 여러 관점들이 오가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솔직히 당장 지금으로서는 명확한 방향성을 도출해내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기준점을 잡고서 그에 따른 움직임을 추후 살펴본 뒤에서야 이제 어느 정도 매매 플랜을 잡아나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쉽게 말해 아직까지 명확한 방향성을 확정 지을 수가 없다. 이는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도 금일 오전 브리핑을 통해 공유를 드렸었죠. 현 시장의 상승 혹은 하락 시나리오 관련해서는 저항선 아래에서 가격이 유지 혹은 이제 중요한 레벨을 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 추후 결정될 것으로 보고 있다. 즉 주요 저항점을 기점으로 이후 방향성이 도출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피보나치 0.5 구간 이 81.2K 라인을 상방 돌파하게 될 시 이는 다음 넥스트 매물대로의 이동을 의미하는 바가 크기 때문에 충분히 시장 내 반전 움직임이 발생해줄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현 구간은 엄연히 하락 추세 속에 들어서 있고 비교적 큰 타임라인인 4시간봉 차트 속 해당 하락 채널을 기반으로 채널의 하단부 라인까지 추가 하락 역시 분출이 되어줄 수 있는 상황으로, 그로 인해 명확한 방향성이 나와주지 않는 이상 섣부른 포지션 진입을 고려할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어떠한 방식으로 매매 플랜을 구성해 나가도록 할 것이냐, 매우 간단하죠. 남은 이번 주 안쪽으로 81.2K 구간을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된다면 저는 4월 7일날 나와주었던 하락 종결 지점을 이제 저점으로서 판단, 이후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염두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저항받는 움직임을 보고서 해당 매물 라인에서의 롱 포지션 전략을 구상해 볼 계획이며, 반대로 해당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한다면 결국 오파동으로 진행되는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월등히 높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는 즉 69K에서 72K 라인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해줄 수가 있다. 따라서 지금의 저점 라인을 깨버리게 된다면 말 그대로 5파 하락분이 그대로 분출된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라인에서부터의 숏포지션으로서 이제 대응을 할 계획이고요. 손익비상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구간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4시간 채널 관점에서도 그렇고 보다 명확한 하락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짧게라도 자리를 줄 때 먹고 빠져나올 매매 구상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일 영상을 한번 결론 요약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첫째, 단기적으로 지금 당장의 차트 상황만 놓고 보았을 때 명확한 방향성을 도출해내기는 어렵다. 둘째, 피보나치 0.5 구간인 81.2K 구간을 필두로 어느 정도 방향성이 나와줄 수가 있다. 셋째, 이 구간을 돌파해주게 될 시 4월 7일 하락 종결 지점을 이제 저점 구간으로 판단, 추가적인 상승분이 분출돼줄 수 있다. 마지막 넷째, 그렇지만 이 구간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남은 이번 주 말 그대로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 시 자연스레 오파동으로 진행되는 추가적인 하락 무빙이 펼쳐질 수 있다. 따라서 저점 라인에서의 숏포지션으로서 대응할 계획 이상입니다. 그럼 코인킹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으며, 후속 관점이나 포지션 진입 같은 경우 일제히 텔레그램방을 통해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하셔서 이러한 추가적인 인사이트 역시 공유받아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